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안중읍 송담리 힐스테이트 송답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구백오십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청북읍 옥길리 부영사랑으로 일 단지입니다. 이천십일 년 준공 천삼십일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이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일억 삼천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칠원동 평택지제역 동문굿모닝 일맘시티 사 단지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구백이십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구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고덕동 고덕국제신도시 제일풍경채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천이십이 세대, 전용면적 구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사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칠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안중읍 송담리 송담지엔하임 일 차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칠백칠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죽백동 우미린레이크파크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칠백육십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고덕동 고덕신도시 자연엔자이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칠백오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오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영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서정동 평택 서정동 롯데캐슬입니다. 이천십 년 준공 팔백이십팔 세대, 전용면적 백십팔 점 삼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아홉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청북읍 옥길리 평택 청북한양수자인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칠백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동삭동 평택센트럴자이 삼 단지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이천삼백이십사 세대, 전용면적 칠십이 점 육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칠천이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삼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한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청북읍 옥길리 청북풍림아이원입니다. 이천십삼 년 준공 이백삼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이억 천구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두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동삭동 평택센트럴자이 사 단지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육백팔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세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고덕동 고덕국제신도시 팔학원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칠백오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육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육억 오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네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칠원동 평택지제역 동문구 모닝일맘시티 일 단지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팔백오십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삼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다섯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칠원동 평택지제역 동문구 모닝일맘시티 이 단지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천삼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이억 팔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섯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세교동 힐스테이트 평택 삼 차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오백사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일곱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청북읍 옥길리 부영사랑으로 이 단지입니다. 이천십일 년 준공 천백삼십팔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
육 년 전 가격 일억 원에서 최고액 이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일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덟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장안동 평택장안마을 코오롱하늘채입니다. 이천십삼 년 준공 천구백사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삼억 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아홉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용이동 이편한 세상 평택용이 이 단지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삼백구십구 세대, 전용면적 칠십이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이억 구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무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용이동 평택용이금호 어울림이 단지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육백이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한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죽백동 평택 소사벌호반베르디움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칠백삼십칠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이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구천구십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삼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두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죽백동 평택 소사벌 중흥 S클래스 에코시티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천백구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칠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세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청북읍 옥길리 평택 청북이지더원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오백십삼 세대, 전용면적 칠십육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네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죽백동 평택 소사벌반 도유보라 아이비파크 일 단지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육백삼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삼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삼억 칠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다섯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용이동 평택용이금호 어울림 일 단지입니다.
이천십오 년 준공 천오백구십일 세대, 전용면적 육십칠 점 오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이억 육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여섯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동삭동 평택센트럴자이 이 단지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팔백오십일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일곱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동삭동 서재자이입니다. 이천십사 년 준공 팔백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여덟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세교동 힐스테이트 평택 이 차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천사백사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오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아홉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용이동 평택 비전레이크 푸르지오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육백이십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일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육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용이동 이편한 세상 평택용이 일 단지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구백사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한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청북읍 옥길리 유승한내들 퍼스트뷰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삼백팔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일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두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장당동 제일풍경채 장당 센트럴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사백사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팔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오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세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세교동 힐스테이트 평택 일 차입니다.
이천십팔 년 준공 팔백이십이 세대, 전용면적 칠십삼 점 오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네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비전동 평택 소사벌 푸르지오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오백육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삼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원에서 최고액 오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다섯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죽백동 평택 소사벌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칠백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삼천삼백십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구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여섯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안중읍 송담리 송담지엔하임 이 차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삼백육십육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구백구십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일곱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비전동 소사벌리더스하임입니다. 이천십사 년 준공 팔백오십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삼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여덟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용이동 신영평택 비전지웰 푸르지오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칠백십칠 세대, 전용면적 칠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아홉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용이동 이편한 세상 평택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육백삼십이 세대, 전용면적 칠십이 점 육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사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삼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죽백동 소사벌 더샤마스터뷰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팔백십칠 세대, 전용면적 구십구 점 삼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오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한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용이동 평택 비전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오백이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구천사백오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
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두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소사동 평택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일 단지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칠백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삼억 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삼억 칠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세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비전동 우미린 센트럴파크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팔백칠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구월 사억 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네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청북읍 옥길리 브라운스톤 청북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오백팔십일 세대, 전용면적 칠십칠 점 칠 제곱입니다. 육 년 전 가격 이억 원에서 최고액 삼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시월 이억 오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